사실 이십사 시간이 다 정해져 있잖아요, 사람은. 그러면은 우리가 선택과 집중을 해서 진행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사실 브랜드 resale을 해도 되는데, 이게 브랜드 resale을 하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내 브랜드를 성장시키는 사업의 그 성장 속도가 더뎌질 수밖에 없어요. 자, 일단은 오늘은 전화 상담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 아까 전 방송에서 브랜드 재구매 여쭤봤던 시청자고요.
아, 네. 지금 쇼핑몰 운영하고 계신가요, 대표님?
아, 네네네.
지금 어떤 카테고리 운영하고 계세요?
일단은 그냥 처음 막 시작해가지고 카테고리 일단 상관없이 일단은 하고 있습니다.
뭐 어떤 고민이 있으신 거예요?
아, 제가 완전 초기 판매자인데 제가 이번에 그 조금 나태해지는 것 같아서 오피스를 잡아서 이제 거기에서 이제 계속 쇼핑몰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그런데 이번에 이제 저희 오피스 이제 사장님께서 이제 쇼핑몰을 진행하시는 분이시라서 추천으로 조금 이제 수익을 가지고 가려고 한다고 하면은 브랜드 재구매를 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게 어떤 방향성으로 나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궁금함이 생겨서 전화를 이렇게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거는 이제 뭐 어떻게 보면은 장사와 사업의 차이, 그런 측면에서 설명이 좀 가능할 것 같은데, 이제 그런 거예요. 사실 오피스 사장님께서 대표님께 말씀을 드린 이유가 오피스 사장님이 대표님 잘 안 되라고 드린 말씀이 아니에요. 사실 그 말도 일리가 있거든요. 초반에는 수익이 없으니까 작은 수익이라도 브랜드를 팔면서 resale을 하면서 수익을 만들어 가면서 대표님만의 브랜드를 좀 점점 성장시켜 나갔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얘기해 주신 것 같은데, 사실 이십사 시간이 다 정해져 있잖아요, 사람은. 그러면은 우리가 선택과 집중을 해서 진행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사실 브랜드 resale을 해도 되는데, 이게 브랜드 resale을 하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내 브랜드를 성장시키는 사업의 그 성장 속도가 더뎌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하루 이십사 시간 정해져 있으니까 시간을 분담해서 써야 되잖아요, 그죠?
아, 네.
그래서 저는 이 브랜드 resell로는 장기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수익이 없는 거를 그냥 알바나, 저는 이제 수학 강사라면서 투잡을 했죠. 그런 것처럼 투잡을 하면서 고정 수익을 하나 만들어 놓고 처음부터 대표님만의 브랜드를 성장시키는 걸 추천드려요.
제가 이번에 다른 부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른 일을 하면서 병행을 하면서 그렇게 이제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는데 제가 가려고 하는 그 방향성이 맞는지에 대해서 약간 조금 의문이 들더라고요.
네.
저는 상세 페이지를 이제 꾸미고 뭐 수요 공급도 찾고 경쟁자들도 확인하고 리뷰 된 것도 한번 확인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하나하나 판매 실력을 초반이니까 제가 늘려 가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들었던 내용 중에서 지금 네이버 스마트스토어가 그렇게 하면 조금 쉽지는 않을 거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일단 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대표님이 처음에 생각하신 게 맞습니다. 그렇게 가야 돼요. 그렇게 가야 나중에 우리가 사업체를 늘리고 직원들을 고용하고 자동화를 시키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카테고리를 확장하고 그게 가능한 거지.
네.
지금 이런 브랜드 resell이나 이런 거는 그냥 어떻게 보면 트레이딩 측면에서 봤을 때 단타밖에 안 돼요. 단타. 그냥 지금 조금 벌고 말 거냐, 내가 계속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진짜 자동화를 시키고 할 거면은 대표님만의 그런 쇼핑몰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대표님 처음 하신 대로 가시면 됩니다. 이제 그 사장님의 말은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셔도 됩니다. 네.
그렇군요. 아, 오늘 진짜 이거 고민 정말 많이 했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네. 네. 대표님 원래 하시는 대로 하시고 내일부터 바로 실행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음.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이 대표님의 이제 고민은 그거였어요. 뭐 판매 기본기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브랜딩, 그 다음에 가치 입히는 거, 그런 것들이 다 중요한 줄 알고 그렇게 사업의 방향성을 잡고 있었는데, 이제 오피스 사장님께서 와가지고 그런 식으로 하면은 스마트 스토어는 지금 힘들 것이다. 그리고 이제 브랜드 resell로 수익을 보면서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성장해 나가야 된다라고 이렇게 조언을 해주신 거죠. 근데 그 조언이 지금의 방향성이랑 너무 반대되는 개념이라서 고민이 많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 대표님께서 고민이 있어서 전화를 주셨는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제 이런 브랜드 resale이나 이런 거는 이제 이커머스의 한 영역인 것 맞죠. 똑같이 이제 인터넷으로 뭔가를 파는 거니까 그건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대표님만의 브랜드가 있어야 되고, 브랜딩을 할 줄 알아야 되고, 마케팅을 할 줄 알아야 되고, 제품의 가치를 입히는 판매 기본기가 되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원래 기존에 생각하시는 방법대로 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사업을 일, 이 년 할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할 거죠. 그러니까 사업체를 만들고 자동화를 만들고 기업을 만드는 것까지 생각을 해야 되죠. 그렇게 하려면은 남의 브랜드가 아니라 내 브랜드를 만들고 제품의 가치를 입히는 연습을 끊임없이 하셔야 됩니다. 사실 이게 되면은 제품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것들을 많이 팔 수 있어요. 사실 이 세상에 전부 다도 다 팔 수 있는 거죠. 왜냐면은 브랜딩이나 마케팅이나 가치 입히는 게 되면은 진짜 내가 어떤 걸 팔더라도 다 팔 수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단순히 다른 브랜드를 끌고 와서 값싸게 들고 와서 뭐 가격 차이로 수익을 보고 이런 행위는 그냥 단편적인 거에 불과하기 때문에 조금 더 높은 단계로 레벨업을 하기 위해서는 처음에 생각하시는 대로 가는 것이 맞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